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웃으실 수 있는 그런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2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앗수르에 이어 바벨론은 강성한 국가가 됩니다. 그 나라는 남유다를 쳐서 멸망시키는 나라가 되기도 하고요. 바벨론 입장에서는 그들은 굉장히 이 모습, 현재 그들의 위치 아주 자랑스러울 수 있을 겁니다. 가진 것도 많으니 먹고 마시자, 파수꾼은 곳곳에 세워놨으니 염려할 거 없다 하는 고관들의 모습을 5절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너희들이 망한다였습니다. 해변 광야라고 그 나라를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해변은 물이 있는 곳인데 어떻게 광야가 될까요? 지금 그들이 원래 지형적으로 큰 강 물줄기가 두 개가 흐르거든요. 그러니 주변 땅들도 굉장히 비옥할 테지만 너희가 이렇게 비옥해 보이고 다른 나라를 점령하면서 조금 높아져 있는 이것이 굉장히 오래 갈 것 같지? 아니다. 광야 같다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그들은 곧 멸망하게 될 텐데 실제 바벨론은 아주 포악했고 그 포악에 이기지 못해서 원래는 아군으로 같이 있었던 주변 국가가 같이 연합해서 그들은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거든요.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마셔라, 부어라, 먹어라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사야가 그들의 멸망을 보여주신 하나님 앞에 가슴이 아픈데 어떻게 아프냐면 아이를 이제 막 낳을 것 같은 그런 그 산모의 마음으로 아프대요.
아니, 남유다도 멸망을 시켰고 하나님 없이 흥청망청 살다가 망하는데 우리는 때로는 속으로 박수를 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미워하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시잖아요. 애굽에게도 나의 백성 애굽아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러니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 사랑 필요 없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하나님이 돌아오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끝까지 고개를 돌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고집을 피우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텐데 우리 그런 마음이 이 자리에 있는 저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거, 이제 파수꾼들이 소리치는 소리를 들어보아라. 저기서부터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구나. 바벨론이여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이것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바벨론에게 주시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들렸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날을 주셨어요. 이 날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요. 어떻게 해요? 깨어 있어야겠어요. 우리 조금 괜찮아지면 마음이 이렇게 조금 느슨해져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도 시각도 흐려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언제 어떤 날이 올지 알지 못해요. 노아의 시대에 어땠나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매일같이 방주를 짓고 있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맨날 같은 마음이겠어요? 분명히 방주를 지어라 라고 하는 말씀은 받았기 때문에 짓기는 하지만 어느 날은 열심히, 또 어느 날은 지치고, 또 어느 날은 진짜 그런 날이 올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럴 때 누군가 깨어있는 사람이 자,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자, 이런 누군가가 끌어주고 당겨주고 넘어진 자 세워주고 이랬으니까 방주가 완성되었겠죠. 우리가 오늘도 살면서 야, 이날 어떻게 살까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면서 살자. 어떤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깨어있자. 야, 아니야, 신앙생활 해봤자 이거 뭐 그런 날이 오겠어? 하려고 하는 식구들을 이렇게 세워줄 수 있고, 혹시라도 하나님 밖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식구들을 바라봤을 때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아플 수 있는 우리 그런 깨어있는 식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죠? 감사하며 기뻐하며 깨어있어 지내는 우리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빌론에게 멸망을 선포하셨지만 그 선포가 그들에게 들렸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어떠한가요? 먹고 마시자 즐기자 이런 삶이 아니라 오늘도 깨어있자, 아버지의 뜻대로 감사하자, 이렇게 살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